사랑을 담아서 굿, 굿, 구독.
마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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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 We coming home tonight. 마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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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복면 가왕을 나가요 그냥. 그 프로그램 폐지시킬 일 있습니까? 너목보 나가야죠. 너목보. 저는 그래, 너목보 같은 데 나가야지. 복면가왕 나가면 프로그램 폐지당해. 피디님은 무슨 죄야.
잘 먹겠습니다.
해르시는 음치였습니다. <laughs> 너목보 사상 최대의 음치로 화제. 헐. 어, 리얼.
잘 먹겠습니다.
리얼 뉴스 뜰 것 같아 이거.
여왕님 만세, 친위대 만세.
각이야 각. 여러분 근데 저 진짜 옛날에 인터뷰 요청이 왔었거든요. 진짜? 그분을 만나러 가는데 내가 마, 내가 너무 긴장했나봐. 그래서 버스를 탔는데 내가 체한 거야. 그래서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다시 돌아갔단 말이야. 그래서 취소됐어. <laughs> 제가 위가 되게 안 좋아서 체를 좀 자주 하거든요. 근데 거기다가 또 겹친 거지. 마음이 아팠어요. 그래서 너무 죄송하고 그랬어요. 야, 웃겨, 웃기다고. 이게 웃기냐? 아파서, <laughs> 아팠다는데, 어? <laughs> 아니, 음치로 인터뷰가 아니고, 그때 어떤 거였냐면 내가 얼굴 공개를 안 하고 방송을 했잖아요. 그래서 그분이 얼굴 공개 안 하고 방송하는, 아마 그때 아프리카 시절일 거야. 비제이에 대해서 기사를 쓰고 싶다고 하셨어. 약간 사생활 이런 거, 그리고 학교에서는 어떻게 생활하는지, 뭐 이런 거? 그런 거를 중점으로 두고 기사를 쓰고 싶다고 하셨었어요. 제가 신기했나 봐요. 얼굴 공개 안 하고 <laughs> 방송하는 게. 그때 그분이 강남역에서 만나자고 하셨었거든. 그래서 강남역, 우리 동네에서 강남역까지 가는 버스가 있단 말이야. 바로 가는 버스가. 그래서 거기에 강남역에 가려고 버스를 탔는데 진짜 토할 것 같고 너무 어지럽고 그래가지고 바로 내려가지고 집으로 돌아갔지. 라는 해르시의 슬픈 썰이었습니다. 체해서 다행일지도 적출량이었을 수도. 아니야, 근데 그게 내가 그게 메일을 보내신 게 리얼 회사 메일이었어. 그 회사에서밖에 쓸 수 없는 메일이어서 진짜 그 기, 기자분은 맞으셨는데. 강남역 바로 가는 버스 찾아봐야겠다. 아이고, 아이고 이 친구야. 강남역 바로 가는 버스가 세상에, 아니 우리나라에 얼마나 많은데 이 친구야. <laughs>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 리얼로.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잖아. 바보들아. 그래, 강남역에서 해르시를 찾습니다 라고 소리 질러봐요 어디 한번. 저 이따가 강남역 갈 거거든요. 이따가 <laughs> 강남역에서 해르시를 찾습니다.
해봐요. 진짜 해봐요. 그러면 나는 뒤에서 몰래 경찰한테 신고할 거야. 저기 여기 어떤 사람 고성방가하고 있는데 이거 신고 되나요? 나는 신고할 거야. <laughs> 유치장으로 가세요.
잘 먹겠습니다.
유치장 가자!
멍청하다고 사람들이 놀리면 해르시방 출신이라고 하면 되나요? 키읔키읔.
어, 네, 돼요. 해르시방 출신이 뭐, 네, 돼요. 별로, 네, 돼요. 그, 그렇게 하세요. 네. 옷 하늘하늘하게 입고 예쁘게 입은 사람 찾으면 되나? 어, 내가 오늘 뭐 입을 건지는 알려주지 않겠어. 리얼로다가 알아보는 사람이 있을까봐. <laughs> 실종된 사람 찾는다고 플랜카드에 해르시 팬아트 그려서 들고 다니면 될 듯. 아니, 저기 <laughs> 다들 약간 지금 새벽도 아닌데 나사 하나 빠졌어? <laughs> 사람들이 얼마나 이상하게 쳐다볼까? 진짜 이 사람을 찾습니다. 그리고 플랜카드를 내 팬아트 들고 다니면 사람들이 얼마나 이상하게 쳐다볼까? 와, 진짜 상상만 해도 창피하다. 어떡해?
그 클럽 트럭 한 대 대여해서 해르시 유튜브 틀고 다니면 되나요?
<laughs> 아, 너무 재밌을 것 같아. <laughs> 아, 너무 재밌을 것 같아. 상상만 해도 행복해. <laughs> 나 진짜 너무 행복할 것 같아. <laughs> 얘들아, 힘을 모아봐. 이렇게 얘기하고 나는 강남역 안 가면 되는 부분이지? 너네끼리 재밌게 놀아. 사랑을 담아서 구, 구, 구독. 이거 계속 반복해서 틀고 다니고 확성기에다가 나 노래 부르는 거 틀고 다니고. 와, 진짜 상상만 해도 너무 행복해. 진짜 나 너무 행복할 것 같아. 그렇게 하고 님들끼리 놀고 나는 강남역 안 갈게요. 님들끼리 재밌게 놀고 그러고 신고당해서 유치장에서 재밌게 정모하세요. 그리고 정모하시고 거기 든 돈은 저한테 청구하시고 제가 보내드릴게요. 그 정도는 내가 해줄 수 있지. 유치장에서는 뭘 먹죠? 설렁탕 먹을라나? 아, 경찰 아저씨들이 사주실라나? 그런 거는? 한번 유치장에서 한번 재밌게 놀아봐. <laughs> 한번 재밌게 놀아봐.